안녕하세요, 체크맨 송동욱입니다. 요즘에 OTT 서비스들 많이들 이용 중이신데요. 근데 혹시 아직도 넷플릭스만 고집 중이신가요? 넷플릭스가 최근에 갑작스런 가격 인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올해 십일월에 국내에도 애플티비 플러스와 디즈니 플러스가 정식 출시를 했죠. 그래서 삼축 경쟁 구도가 굳혀졌습니다. 해외 OTT 서비스 세 개 회사 비교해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제일 먼저 가격 구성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원 화질과 동시 접속 인원수에 따라서 차등 요금제를 적용하는 넷플릭스와는 달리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티비 플러스 모두 다 단일 요금제를 구성하고요. 기본 동시 접속 네 명, 여섯 명을 지원하고 있어서 넷플릭스에 비하면 훨씬 가성비가 좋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동시 접속 인원수의 파티원을 구하셔서 나눠내시면 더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한데요. 다양한 중개 사이트를 통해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질입니다. 화질 부분에 있어서는 세 개 회사 모두 다 포케이, 돌비, 에이치디알 십을 제공하는 콘텐츠와 기본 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하는 콘텐츠 모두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포케이 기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고요. 오리지널 콘텐츠의 경우에는 아이맥스 특별 비율까지 지원을 함으로써 화질에 있어서는 최상급의 퀄리티를 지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상도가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오티티마다 제공하는 bitrate나 영상의 코덱, 콘텐츠 자체의 퀄리티에 따라서 화질의 차이가 분명하게 발생합니다. 포케이 해상도 bitrate 기준으로 애플티비 플러스가 가장 뛰어나다고 합니다. 즉 포케이를 지원하는 콘텐츠 디즈니 플러스가 가장 많지만 고화질 콘텐츠의 퀄리티 자체는 애플티비 플러스가 우세한 것이죠. 다음은 콘텐츠 비교인데요. 콘텐츠의 양은 압도적으로 넷플릭스의 승리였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OTT 시장을 선점했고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지옥같이 꾸준히 오리지널 콘텐츠와 다양한 외부 콘텐츠를 매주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디즈니 플러스는 오리지널 콘텐츠가 세계적인 프랜차이즈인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로 팬덤 충성도가 높은 인기 시리즈들로 두터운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외부 콘텐츠 많이 부족한 상태예요. 애플티비 플러스는 저희 아정당에서 직접 세봤는데요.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현재 넷플릭스를 제외하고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티비 모두 다 무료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향후 지속적으로 콘텐츠 확보를 위해서 투자할 전망이라고 하니까 무료 프로모션 이용 후에 계속해서 구독을 이어나갈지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비교적 높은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인기 순위 일 위는 당연히 넷플릭스였습니다. 넷플릭스의 망 사용료 분쟁 그리고 구독료 인상 논란에도 계속해서 구독자가 증가하는 반면에 디즈니 플러스는 고객 응대 문제 등으로 곤욕을 치르면서 출시 열흘 만에 이용자의 삼분의 일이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해외 OTT 서비스 세 개 회사 비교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 준비를 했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체크맨이었습니다.